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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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고. 엄마의 시간을 몰라서 이걸 봐야 돼. 자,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자, 3두 할 거예요. 3두. 힘드신 분은 양손으로 덤벨이나 물통이나 아무거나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아셨죠? 그리고 쉽게 하려면 약간 그렇게 하고, 조금 힘들게 하시려면 양손 따로따로 잡는 게 아니라 같이 포개서 사이로 잡아서 그대로 손목 쓰면 안 되죠. 손목 쓰지 말고 관절만 폈다 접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호흡 정리. 다시 갑니다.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너무 힘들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후. 자, 마지막 세트 갑니다. 도저히 못하겠다. 자, 준비. 아우, 아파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개. 그대로 어깨 좀 돌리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쪽으로 갈게요. 자, 그대로 앞쪽으로 갔다가 옆으로 벌려서 내리면 돼요. 알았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너무 힘들어서 도저히 안 되시면 맨손으로 하셔도 되고, 가장 가볍게 뭔가 물체를 가벼운 거 들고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기 체력에 맞게끔. 목이 솟아올라가고 목에 힘이 들어갈 정도면 무거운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잘하셨어요. 마지막 세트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화이팅! 힘내시고. 자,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깨 운동을 꾸준히 해야 어깨 라인이 예쁘게 돼요. 아홉. 그래야 이 다음에 50견도 안 오고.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리 안쪽 갈게요. 이번에는 다리 안쪽. 자, 오늘은 하체에 서서 하체 운동을 안 했죠. 자, 다리 안쪽 놓고 하나, 하나. 다이아몬드 할 때 발바닥을 완전히 두 개 붙여야 돼요. 다리 모아지지 않게. 그리고 다시 올라가야 돼요. 알았죠? 준비 시작. 하나, 최대한 발끝 당기고 발바닥 붙이고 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일곱, 야, 여덟. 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예, 장갑까지. 아홉, 야, 열, 하나, 박자 안 박자 너 때문에. 둘, 셋. 아, 왜 그래? 넷, 다섯. 아, 머리 하고 있어서 이상해진단 말이야. 여섯. 부르면 이상해져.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아까 파마에서 웃겨. 하나, 둘, 셋. 아우, 아파, 아파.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천하장사 됐냐? 여덟, 아홉, 이씨. 너 미워할 거야, 이제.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를 못난이 만들어. 여섯. 이거 지금 밴드 벗으면 못난이 돼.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끝 당겨서 열어야죠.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마하고 맨날 같이 있으니까 지루하지 너. 일곱, 어? 엄마가 직장 갔다가 저녁에 와야지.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발바닥 완전히 붙이고, 둘, 앞꿈치 당기면서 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에이. 양쪽 무릎 가슴 앞으로, 허리는 바닥에 내려서 눌러주고, 자, 롤러 하나, 10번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쟁기로 이제 넘겼다가 하나, 머리로 콕, 다리 뻗어서 내려서 누르고 무릎 당기면서 둘, 10번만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렁거리지 말고, 열, 에이. 이번에는 하늘 자전거 타갖고 복부, 허리 뒤쪽, 다리선까지 다 예뻐지게. 자, 못하신 분은 그냥 바닥에서 그대로 쭉쭉 무릎을 최대한 당기면서 쭉쭉 펴서 밀면 되고요. 아, 이것도 쉬우면 어깨 들어서 그대로, 자, 페달 밟듯이 쭉쭉 그냥 관절만 접었다 폈다 하는 게 아니에요. 밀어주는 거예요. 발 바닥으로 밀어야 돼요. 자, 되시는 분은 하늘 자전거로 갈 거예요. 자, 그대로 바운스 줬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받쳐서 골반 받치면서 그대로 폈죠. 폈으면 발끝 폈죠. 자, 똑같아요. 페달을 밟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우. 그대로 다시 머리 위로 발끝 쭉 내려놨다가, 자, 손 바닥으로 내려서 피고 그대로 깍 껴서 다시 바닥에 놔요.
예, 그대로 척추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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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천천히 바닥에 놓고 그대로 가장 편한 자세에서 목 옆으로 내려서 이완, 반대로 이완, 한 번 더, 반대, 두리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슉 일어나면서 그대로 어깨 바닥 쪽으로 쭉 내려서 골반 세우고 상고형 자세로 쭉 내려주시고 겨드랑이 밑으로 집어넣고 팔 하나 펴서 쭉. 에이, 다시 어깨 바닥에 내려놓고 반대 겨드랑이 밑으로 집어넣고 다시 팔 하나 펴서 쭉. 그대로 골반 내려서 이완 한번 했다가 다시 골반 세워서 무릎과 무릎 사이는 직각이 되고 90도가 되게 해서 쭉 어깨 가슴 등 내려서 눌러주고 다시 바닥 쪽으로 팔꿈치 접어서 갔다가 상체 들고 다시 내려갔다가 상체 들고 그대로 한 번 더 상체 들고 후. 그대로 가슴 옆에 손 놓고 상체 한번 들고 오른쪽으로 보면서 오른쪽 다리 바깥쪽으로 접어서 한번 쭉. 그대로 풀고 내려갔다가 지금 움직였던 다리 양손으로 잡고 자, 상하체 다 한번 들어서 후. 그대로 풀고 다시 가슴 옆에 손 상체 들고 아까 안쪽 반대쪽으로 왼쪽으로 고개 돌리고 다리 접고 어깨 뒤쪽으로 보고 다리 풀고 그대로 내려가서 그대로 양손으로 다리 잡고 상하체 들어서 쭉 그대로 풀고 그대로 가슴 옆에 손 상체 한번 들고 그대로 풀고 다리 접어서 양쪽 발목 잡고 무릎은 살짝 열고 발은 붙이고 들어 마셨다 내쉬는 호흡으로 상하체 들고 그대로 풀고 다시 가슴 옆에 손 다리 튕겨서 그대로 골반 세우면서 등, 다리 뒤쪽 다 뒤꿈치 눌러주면서 쭉 무릎 놓고 등 말아서 후 내리면서 마시고 다시 말아서 후 내리면서 마시고 그대로 양반다리를 앉으면서 한쪽 다리 펴고 한쪽 다리 접고 그대로 상체 내리고 다리 위에다 올려놓고 다시 상체 내려주고 반대다리 뻗고 바닥에 놓고 상체 내리고 다리 위에다 올려놓고 복부 집어넣고 상체 내리고 다리 뻗고 그대로 한번 밀었다가 호흡 정리하고 상체 내려서 쭉. 예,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하트. 슈, 슈. 고생하셨습니다.